안녕하세요. 소운난실입니다. 11월 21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무명중투 두 분, 송정 한 분, 천상 한 분, 단엽 한 분, 총 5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번 난초는 거의 입엽성에 가까운 무명중투 4촉입니다. 난초의 생김새가 참 이뻐요. 근데 난초가 배불뚝이거든요. 모양이 확실히 떡잎 쪽으로 시작해 가지고 난초의 전체가 배불뚝이 형태이긴 합니다. 근데 생각보다 이렇게 두껍지는 않아요. 두꺼우면 제가 굉장히 비싸게 받았을 난초입니다. 근데 두껍지는 않은데 모양은 완전히 배불뚝이 형태의 난초예요. 빠따 비슷한 난초입니다. 뿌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요래요. 다 뿌리 개수도 많고 다 좋은데 생장점도 살아 있는데요. 뿌리가 짧아요. 조금 짧은 약점이 있습니다. 이거 감안하고 한번 보십시오. 그리고 요게 이제 두 촉이 전진이에요. 요 두 촉이 전진이거든요. 여기하고 요거하고 전진입니다. 그렇고요. 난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가 요렇습니다. 전체적으로 참 멋진 난초예요. 근데 난초는 요렇게 보는 것보다 요렇게 보는 게, 요 난초는 요렇게 한번 보시는 게 홀 난초의 특징을 알 수 있어요. 떡잎들이 다 배불떼기 형태를 띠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보면 그런 형태를 다 띠고 있거든요. 난초는 품종은 아주 좋은 무명중투입니다. 요 무명중투의 사이즈는요, 17에 0.8입니다. 17에 0.8이고 가격은 25만원입니다. 두 번째 난초는 단엽입니다. 종자가 굉장히 좋습니다. 라사지도 잘 들어가 있고 종자도 굉장히 좋아요. 요렇게 돌려보면은 요런 형태고요. 그 다음에 자, 제가 뿌리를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 단엽 뿌리 치고 굉장히 좋아요. 이쪽에서 이렇게, 아유, 조금 손 좀 댑시다. 요렇게 신화가 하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신화가 하나 또 붙었어요. 그리고 난초의 모습은 라사지 잘 들어가 있는 아주 좋은 난초예요. 골이 굉장히 깊어요. 골이 이렇게 깊습니다. 바가지 같은 스타일이에요. 요런 단엽은 귀하거든요. 바가지처럼 골이 깊어요. 고무신 있죠? 고무신. 그 똑같이 생겼습니다. 신화 쪽도 이렇게, 잠깐만요. 이걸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신화 쪽도 올려오는 게 뭐 서반무늬가 있는 것 같기도 없는 것 같기도, 이건 별개로 치고요. 일단은 무늬가 아주 라사에 잘 들어있고 모양이 참 이뻐요. 요 단엽의 사이즈는요, 한쪽에 신화 두 개고요. 11cm 1.3이에요. 가격은 20만원입니다. 3번 난초는 무지하게 큰 천상입니다. 신화촉의 길이가 30cm에 육박을 합니다. 자, 요 천상을요, <laughs> 제가 모양을 잡기 위해서, 수형을 잡기 위해서 이렇게 매놨어요. 자, 뿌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가닥수도 많고 좋아요. 오늘 난초들이 대체적으로 뿌리가 좋네요. 이거 뿌리가 좋습니다. 뿌리가 좋고요. 요게 작은 게 신화가 아니고 요 큰 게 신화입니다. 그리고 난초 이 끝을 볼게요. 지금 이제 복륜에서 3반 노코로 가기 위한 준비들을 하고 있어요. 다. 이게 원래 천상이 무늬가 금계산반으로 나오잖아요. 이제 그쪽으로 가기 위한 준비들을 하고 있습니다. 대개 보면 많이 들어가 있죠. 다 들어가 있습니다. 무늬가 잘 들어가 있고, 또 이거 장점이 뭐냐 하면 아주 똑바로 섰는데, 아이고 이건 멀다. 똑바로 섰는데 길이가 30cm나 돼요. 이 폭이 1.0이나 됩니다. 이거 아주 잘 배양된 요런 난초들은 한 대여섯 쪽 되면 전시에도 충분히 쓸 수 있거든요. 무늬가 이제 금계산반 쪽으로 가는 모습들이 보이기 때문에 내년쯤에는 아주 최상작의 금계산반 천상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 천상은요 30cm에 1.0입니다. 신화촉 기준입니다. 가격은 19만원에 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난초는 정말로 좋은 무명 중투입니다. 두 축이고요. 색감 최상이고 난초의 모양 종자목으로는 최상입니다. 저는 굉장히 좋은 난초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또 이런 스타일을 제가 좋아하고요. 자, 난초를 뿌리를 한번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뿌리의 모습이 이렇습니다. 뿌리가 구촉 쪽에 3개가 있는데 조금 짧아도 생장점이 다 있어요. 그리고 신아 쪽에 여기 하나 붙었죠. 여기 신아의 뿌리가 하나 더 나고 있습니다. 더 나고 있고요. 자, 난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는 요렇습니다. 색감, 그 다음에 골 깊고 아주 품종이 좋은 난초예요. 잠깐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주 뭐 난초가 나무랄 데 없는 난초입니다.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겠네. 그래야 색감이 제대로 나오네. 이게 극황색이거든요. 완전 극황색이에요. 신아 쪽은 요게 신아의 모습인데 신아도 골이 확 깊거든요. 이제 신아는 자라야 될 것 같아요. 아, 조금 떨어지니까 잘 나네. 이렇거든요. 난초가 아주 좋은 난초예요. 요 무명중투는 두 촉이고요. 그 다음에 사이즈는 13에 0.9, 가격은 25만원입니다. 다섯 번째 난초는 송정입니다. 아직도 우리나라 중투 중에서는 그래도 인기가 대중적인 중투 중에서는 그래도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예, 송정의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요난초도 상처는 하나도 없어요. 예, 뿌리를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뿌리는 조금 짧은 것 같긴 한데요. 생장점 다 있어요. 이게 뿌리가 신아 쪽에 3개, 구촉 쪽에 3개 그렇게 있습니다. 아, 구촉 쪽에 4개가 있네요. 그래서 뿌리가 7개입니다. 좀 작긴 해도 뭐 자라는 데는 지장이 없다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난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는 이렇습니다. 송정의 특징을 다 가지고 있죠. 이제 마스가 벗겨지면서 떡잎 쪽으로 극황으로 들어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난초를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요. 이게 잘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송정의 사이즈는요, 12에 0.8 종자목입니다. 가격은 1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1월 21일 목요일입니다. 이제 11월도 하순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이제 겨울이 오겠지요. 12월 되면 이제 겨울이 될 겁니다. 이 추운 겨울날 모두 따뜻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아프지 마시고 건강합시다. 감사합니다.